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빠따형 김동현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 프로야구의 인기가 날로 날로 늘어나면서 어, 요즘에 가장 또 논란이 되는 부분이 과연 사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사인 논란. 어, 이거는 지금 계속 반복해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사안이에요. 네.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프로 선수가 그 팬들에게 사인을 일부러 고의적으로 안 해주거나 이런 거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는 한편으로는 또 그런 것도 생각을 합니다. 선수 입장에서 또 좀 말씀을 드리자면, 그 사인을 해주고 싶어도 이제 여러 가지 시간이나 그리고 또 몸 상태나 여러 가지 그런 어떻게 보면은 상황들로 인해서 사인을 못 해드리는 경우도 분명히 생겨요. 그러면은 그게 결국에는 오해가 되고, 그런 오해로 인해서 어, 좀 이러한 논란들이 어, 물론 이제 백 퍼센트 선수가 잘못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래도 그러한 부분들이 일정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인 그 빠따형의 생각인데, 그런 사인을 어, 해주는 그런 시간, 그리고 장소, 그리고 받아야 되는 그런 뭐 타이밍 같은 부분들, 이런 것들을 조금 케이비오랑 선수협이랑 좀 얘기를 해서 어, 그래도 선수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그런 많은 사람들의 그런 어떻게 보면 사인 공세를 다 수용을 할 수가 있겠어요. 인간이기 때문에 분명히 뭐 여러 가지 그런 몸 상태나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해서 못 해줄 수 있는 상황들이 분명히 생기기 때문에, 그러한 어떻게 보면 홍보 영상이라든지 이런 어떻게 보면 사인을 어, 내가 받아도 되는가, 내가 어, 지금은 조금 어, 내가 사인을 내가 조금은 어, 선수들을 위해서 내가 좀 참아야 되는 상황인가, 예? 이러한 어떻게 보면 지침들을 딱 명시를 해가지고 영상으로 우리 그 팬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하면 어, 이 선수들도 아, 이거는 내가 선수, 사인을 무조건 해줘야 되는 상황이다. 왜? 팬들에게 약속을 했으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떠한 상황이 있어도 해줘야 되는 게 맞고, 그리고 만약에 내가 그 외적인 어떻게 보면 좀 불편한 상황들, 내가 좀 여러 가지 시간에 쫓기는 상황들, 이러한 그런 상황들로 봤을 때 이제 팬 여러분들도 그런 어떻게 보면은 그런, 그런 정보를 전달을 받으셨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요렇게, 어, 어, 선수 여러분들에게 사인을 이렇게 요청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이제 팬들이 선수들에게 사인을 요청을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거예요. 그거는 팬 서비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하지만 그 프로야구 선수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때로는 어, 되게 힘든 경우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러한 어떻게 보면 구단, 그리고 뭐 케이비오, 선수협, 뭐 이런 어떻게 보면은 그런 곳에서, 그, 그런 단체에서 어, 우리 선수들에게 그런 어떻게 보면 어떻게 사인을 요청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관한 그런 명확한 룰을 만들면은 어, 이러한 오해가 조금 줄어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결국에는 지금 하루 이틀 일이 아니에요. 오, 요번에 뭐 김선빈 선수도 그렇고 뭐 김강민 선수 같은 경우에는 또 사인을 해주다가 구단 버스를 놓칠 뻔 하기까지 하고 뭐 여러 가지 뭐 긍정적인 상황들 뭐 부정적인 그런 이야기들이 계속 지금 입방아에 선수들의 그런 플레이가 아닌 어떻게 보면 선수들의 그런 어떻게 보면은 외적인 부분으로 지금 논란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반복해서 이러한 어떻게 보면은 어, 일들이 일어나게 되면 결국에는 팬 여러분들과 그런 선수들 간의 그런 신뢰가 많이 깨지게 되고 결국에는 팬들은 어, 그러한 것들에 상처를 받고 어, 등을 돌리는 그런 어떻게 보면은 안 좋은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제 생각에는 그러한 룰을 뭐 물론 힘들겠지만 그래도 어, 차차 만들어 나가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은 어떻게 선수협회에서 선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케이비오는 그런 케이비오의 이야기를 또 해보고 또 구단은 구단의 따름대로 이야기를 해보고, 예? 팬 여러분들이 어, 좀 선택을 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팬, 팬 여러분들이 그 결정을 하실 수 있게끔 그러한 어떻게 보면은 어, 룰을 만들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어, 더 이상의 어떻게 보면 사인 논란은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너무나 반복적으로 지금 계속 이러한 논란들이 이루어지기, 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팬들이 있기 때문에 프로야구가 지금 이렇게 프로야구 선수들이 그렇게 지금 당당하게 선수 생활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어, 그 선수들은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열심히 사인을 해 주셔야 되고, 또 우리 팬 여러분들은 선수들의 사생활이나 시간에 침해를 받지 않게끔 좀 선수들이 많이 안 피곤하게끔 그런 어떻게 보면 적당한 룰을 좀 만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물론 어려울 것 같아요. 이게 뭐 정해진 것도 없고, 하지만 이런 것들을 만들면 그런 오해들이 조금은 줄어들고 그런 논란들이 조금은 줄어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선수들은 플레이로서 답을 하고 플레이로서 이야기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팬 서비스로 인해서 또 팬들이 상처를 받는 그러한 일들은 더 이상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빠따형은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어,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한번 좀 댓글로 어, 여러분들은 또 어떤 경험들을 하셨는지 또 여러분들의 그런 의견들도 또 내주시면은 또 이러한 이야기들이 또 모이고 모여서 또 좋은 어떻게 보면 사안들이 생길 수 있으니까 또 댓글로 또 이야기들 많이 해주시고 좀 같이 한번 문화를 만들어 보는 우리 선수들과 우리 팬 여러분들이 좀 같이 우리 즐거운 야구를 어우를 수 있는 그런 문화를 만들 수 있도록 한번 많은 의견을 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빠따형은 그 사인 논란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이런 어떻게 보면 프로야구의 핫 이슈 그리고 빠따형의 경험과 정보들 앞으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상입니다.